사랑해요.
그래 아니고요.
받아주고 단단처럼 이렇게 단단히 영상을 하니까
많이 해, 많이. 이게 비가 와서 또 젖어서 그래.
비가 와서 그래.
아니 근데 이렇게 잠깐만
계속 뜯어줘.
이렇게 잡고, 아니 너무 길게 안 해도 돼. 이렇게 이렇게.
아, 그 들고서 하나 이렇게 해줘. 아니, 계속 뜯어줘야지 이러고. 아이고. 자, 자, 이거 들고 있어.
기자님 조심하세요.
아, 조심 안 해도 돼. 괜찮아. 내가 또
아니, 어디 허리를 밟고 올라가려고 그래. 그러다가 큰일 나.
지금은 저기 민호 씨 현수막 AS 중입니다. 민호 씨 현수막이 비와서 떨어져가지고 영스타미디어 기자님이 이렇게 보수를 해주고 계십니다.
감사합니다.
맞죠?
네.
근데 35분이거든.
<laughs> 말을 하지 말고 오세요.
그래서 동원이 저기 누구야? 동원이 그 저기 할아버지가 하나가 와서 다 해준 거야 이거. 같이 음료수 갖다 바치면서.
그분이 아마 여기 회장일걸요. 여기 카페 회장.
응.
말을 하시라고요.
아니 괜찮아.
어디라고요?
그냥 남자 얘기하고
됐네.
이렇게 기자님이 이렇게 열심히 도와주시는데.
됐지?
아, 예쁘다, 이제. 제대로 됐다.
오메 이제 됐네.
제대로 됐다.
이거를 좀 따뜻하면 뜯어가.
아까 비 와서 그랬어.
아까 비 와서 그래. 이게 양면 테이프라 힘이 없어. 비하는
아, 이게 잘 붙는 건데 이게 저거 뜯어다가, 아니 그거보다 이게 잘 붙네. 잠깐만. 이거 뜯어다가 이게
어떡하래 그냥 걷다가 옛날에 저 바람 들어가려고 저 귤 좋아했어요 내가. 그랬더니 우리 아저씨가 저기 대머리 잃어버리래. 그래서 왜 저기 여기다 벌 그리고 다니고 귤 내가 되게 좋아했어. 하나 더 드려.
나머지는 근데 그때 체온으로 저걸로 맞았다 해가지고 나도 그때 체온으로 맞았거든.
뭐야?
근데 그게 오래 근데 일구님이 키도 크시고 하시니까 아무래도 남자분 있어요.
됐어. 단단했어. 됐다. 응.
일구님이라고.
기자님 수고하셨어요.
초창기 때, 제일 초창기 때
오, 단단해.
아이고 이제 됐네.
그게 아까 비 와갖고.
단단했어 내가.
드디어 이제 장민호 씨가 이제 현수막이 이제 복구가 됐습니다. 박수!
됐지? 단단했지?
잘 복구가 됐습니다.
네.
자, 이거 이제 갖다
감사합니다.
아니 덜렁덜렁 하면 안 좋잖아. 이제 갖다.
응, 그 뭐.
다시 이제 의자는 또 원상복귀입니다.
이게 조심하세요.
나도 별로만.
아니 거기를 안 붙었어.
아예.
테이프로 그냥 붙여놔. 그러니까
아, 아까 펜이 있고 해나 주셔야 되는 거야. 저 펜이 없었구만. 부서졌구만.
이걸로 지금
내가 운전했어. 거기서 맨날 그 민호 특공대 붉은 장미에 내가 민호님 보러 양주에서 광주까지 천리길을 왔다. 민호님 하나 보러. 너무 행복해요. 직접 운전하고 천리길을 민호님 보러 양주에서 광주까지 천리길을 왔어요. 그래갖고 민호님 응원하러요. 민호님도 봤어요. 너무 행복해요. 장민호 화이팅!
오, 사랑합니다.